너 가위바위보.
아니, 너무 던지는 거 하수부터.
정이사, 큰아빠랑 말하는 거다.
야, 한 판에 10,000원짜리.
친구랑은 하면 안 돼. 어.
아, 지금 대국을 두고 있습니다. 아, 정일창 군과 큰아빠의 대결.
안 돼. <laughs> 진다 이러면.
장난치는 것 같은데.
아,
뭐.
이찬
진짜 왜 저러?
한 번 딱 놓으면 그만이야.
他都五子心脑瓜，那心
내 마음대로
한
地就不一样，那转老快了。
하세요.
번 놓으면 그만이야.
他肯定输，
어디 가만히 있어봐.
예.
하고 있잖아. 생각을 해봐야지.
여기는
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한 번 딱 놓으면 끝나는 거야.
여기 막아야지.
이 농구가 제대로 놓은 거야? 이제 딱딱 놓은 거야 이렇게?
말해. 여기면은 이거.
아, 손을 하지 마.
아, 계산하는 거잖아요.
아니, 그걸 하는 거 없어.
뭔 소리야.
그거 하는 거 없어. 딱 보고 딱 놓는 거 손가락으로 그리면 되냐?
오빠, 저 주방 안 먹고 저 주방.
이거.
뭐 빙빙 돌리기 없기?
Yes. 일단 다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해야겠다.
他平时老联系你的，那挺好的。
조카, 야, 조카하고 너 지웠는데 그러다가
4개.
那就态度嘛，给你看他这个有积极积极态度嘛，这个还是好
就主要是他积极态度。
이건 안 되고.
的。你要是说一点一点态度没有，就那有啥意思了？开始都没有就结束了。
어떻게?
여기.
거기 확신 왔어?
네. 3개.
他可能说完不好意思了，也有可能，
여기도 쓰니까
공격.
是不是？
4개.
说完了他不好意思了。
不是不好意思，你俩就之间的这交流也不是很顺畅，你知道吧？
아빠 말해주지 마. 3개.
肯定有那个原因。
嗯，现在还是那样。
嗯，肯定有那个
他说什么你也有一些
엄마.
可能我说什么他听不懂，
听不懂，也有可能。
可能我想说两句的，然后他没等我说，啊，算了吧。
이것도 3개네. 이거 4개.
我感觉我说话就是在就是
还是能听懂啊。
여기면 3개.
就是我在工作上说的韩语，人家都能听得懂，我也不知道为什么跟他说都听不懂。可能工作上说的还是有一些专业术语，再加上天天在一起说，然后我说半句人家就听得懂了，
专业术语
여기면 못하고 이제 내 차례.
你们两个在一起时间久了的话，就也
4개.
막았어.
会那什么，也会这个，就是啊，他大概说什么意思，我能听懂。
좋았어.
人嘛，就是还是缺少默契嘛。
저 진짜 한 번에 이기는 거 찾았어요, 지금.
就是 华姐啊，他说那韩语听那
막았어.
他妈跟她老公说那韩语我都听不懂啊，我全听不懂。
이제 여기를 한 번에 끝내는 걸 찾은 것 같은데 못 찾았어.
她老公嘎一下 就能听懂，那家伙老牛逼了。
막았어.
이제 되는 데가 여기다.
雪儿跟她老公不也是吗？哎呀妈呀，一半韩语，
됐어.
우와, 질 뻔했네.
一半我也听不懂，他说啥我也听不懂，全说单词，不是一句一句说，就是单词一个单词单词的蹦。
우와, 질 뻔했네.
那人家能听懂，就是听久
啊，
질 뻔했어.
了嘛。
야,
你们两个一起待时间久了，还是也会，
여기는
也会那样的，
对对。
여기.
俩人说话就是打暗语，韩国人听不懂，中国人也听不懂。
먹었어.
그러면
这家伙那黄一姐跟她老公，咔一直说老长了，就跟黄话，我怎么听我都听不懂。
먹었어. 먹었어.
人家老 公妈听懂了，哎呦他人家老公知道啥意思，我这真牛啊！
여기 막아야 되네. 됐어요.
이야,
막았고.
那他说什么话我他妈直接。
아씨, 오래 하는데?
잘 두는데, 이찬이가.
아, 큰아빠가 이거 밀리는데?
이찬이가
진작에 끝났어야 되는데, 안 되겠다?
아, 나 한 번에 하는데 찾았다.
아니야, 정이찬 할 수 있어.
한 번에 하는데 찾았어.
정이찬 그래, 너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.
여기는 못하고.
큰아빠 한 번에 팍.
한 번에 끝나는 것 좀 아니니까.
급하지 말고 차근차근 해.
일단 이번에는 세 개 할 수 있는 데가 어디지?
在中国出门都不带钱习惯了，我昨天晚上特意把我那个中国钱还有那个韩国钱姓名的啊，
세 개가
嗯，
我都打成一捆儿，然后再夹夹上。
<laughs>
났어? 너는 나?
그럼 여기 할게.
我说到底带没带？
끝났지?
에이.
妈呀，多亏他去接你，要不你咋坐车你都
끝났지?
뭐요?
没拿着钱。
끝났잖아, 4개.
네.
응.
1대0.
我本来在想拿他那条路。
오케이, 만원.
<laughs>